오늘은 어저께 제가 수확했던 마늘쫑 가지고 쭈꾸미 파스타를 해 먹으려고요. 보통 쭈꾸미 파스타 할 때 마늘쫑 넣지 않는데 이거 오늘 있으니까 넣고, 요 숙주나물도 보통은 넣지 않는데 이것도 지금 먹어 치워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laughs> 요거 두 개를 첨가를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나머지 재료는 제가 보통 때 늘 넣는 거예요. 원래는 요렇게 해서 들기름만 뿌려 먹는데 오늘은 요 숙주나물까지 넣어서 먹으려고요. 숙주나물은 그냥 생걸로 넣어서 먹을 거예요.
저희 성관한 것도 다 시청자 여러분.
그럼요. 고객님 덕분이죠.
자, 그러니까
잠깐만요.
시청자 여러분.
그럼요. 고객님 덕분이죠. 네.
다 겪은
그러니까요.
얼마나 부부 생활 계속 편안하게 유지하려면 내가 먼저가 아니고 이 호스트는 아내야. 아내. 얼마나 부부 생활 계속 편안하게 유지하려면.
굿모닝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에 이튼이 학교 데려다 주면서 잠시 트조에 들려서 장을 봤거든요. 녹을 게 있어서 그거부터 빨리빨리 한번 털어볼게요.
쿠마토? 저는 토마토 중에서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저희 집 뒤뜰에서 만 갓 딴 토마토가 제일 맛있긴 한데 그냥 일반 마트에서 파는 것 중에서 좀 큰 것 중에서는 저는 요 쿠마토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쿠마토, 콜비잭 치즈. 요거는 제가 예전에도 구입을 한 적이 있는데 계란이 없는 상태로 요 이제 토마토 소스가 들어있고 냉동칸에 보관을 했다가 전자레인지에서 데우면서 나중에 계란을 넣어서 먹는 건데 맛있어요. Tangerine 크림바? 요게 약간 오렌지 creamsicle이랑 비슷하다고 하더라고요. 안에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겉에가 약간 오렌지 아이스바 달려있는 그런 아이스크림인데 요거 처음 보는 건데 맛있다고 해서 하나 집어왔습니다. Fruit Freeze Bar? 요거 요즘에 더워지니까 남편이랑 아이들이 자꾸자꾸 하드를 많이 먹어서 지금 요즘에 하드를 사나르고 있는 중입니다. 커피 creamer, New England clam chowder? 제가 요거 또 예전에 트조에서 사 먹어보고 맛있다고 추천을 드렸거든요. 제가 먹어본 마트에서 파는 이렇게 조리된 clam chowder 중에서 제일 맛있다고 할 순 없는데 조금 짜요. 조금 짜긴 한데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제일 맛있는 거는 제가 예전에 마리아노에서 샀던 브랜드인데 지금 브랜드 이름이 잘 기억이 안 나네요. 그거는 제가 여기다가 <laughs> 사진을 띄워드리도록 할게요. 치킨 마살라 샐러드? 요게 비건인데 요것도 제가 리뷰를 보고 사왔는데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크래커랑 이렇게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한번 사와봤어요. 파인애플 주스, 우유, sourdough bread, 호두, 딸기 바닐라 flavored pretzel, 요거트 프레첼. 요거 맛있어 보여서 샀어요. 그리고 계란 두 개 이렇게 사왔습니다. 오늘 점심은 뒷마당에서 약간 캠핑 스타일로 혼자서 라면 끓여 먹으려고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요거 샀다고 자랑을 했는데 한번 사용을 할 때 영상으로 찍어볼게요 했는데 오늘 사용을 해보려고요.
Oh, you did that.
I wanna try this, but I don't think I can do it inside.
Oh, where's my little, there's no little bee dudes.
Righty tighty, lefty loosey, righty tighty.
Oh, yes.
와! 와, 무서워, 무서워. I am so scared. What if it explodes?
How do I know if it's on?
Feel the heat?
I can't see.
Hey.
Am I not be able to see this? On top of it? How do I do this?
You're supposed to read the directions. Read the directions.
No, I don't read the direction. Okay. Uh,
The risk you take, then. Are you actually getting gas there? Should be a flame.
I don't see the flame.
Are you flame?
Okay. Read direction.
Did you actually open it up?
I did. It makes a little shh sound.
Oh no, that's the...
What do I have to open up? Okay.
There you go.
Is that on?
Yeah, I hear gas. I can see it.
Ah, 뜨거워! Okay. Cool. Wait. So how do I do this?
Just turned it off.
Put this on first and then do it, or how do you do it?
I can put it on top. I mean, you can light it and just put that. Why it doesn't...
Okay. Woo!
What are you making? Are you gonna make run? <laughs> Oh, of course.
<laughs> I'm gonna make ramen. I brought
Water and...
octopus.
Not.
이거 어저께 트조에서 냉동 문어 구워 먹고 남았던 건데 이것도 같이 넣어서 먹을 거예요. I'm gonna enjoy my afternoon here.
Huh? Can't be my backyard.
Camping in my backyard. 근데 이게 높아서 조금 불안해요. 낮은 것만 사용을 해봐서. 우와! 별거 아닌데 밖이라서 그런지 멋있어 보여요.
안녕하세요. 며칠 전에 제가 저희 집 뒷마당에서 수확했던 요 마늘종이랑 사월 달에 레몬 소금에서 제가 만들어둔 거 이렇게 됐거든요. 밑에 아주 조금 소금이 남아있긴 한데 거의 육 주 정도 지났기 때문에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위에 거만 사용을 해보려고요. 요거 사용하기 전에는 건져서 살짝 헹궈서 사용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laughs> 오늘은 마늘종으로 마늘종 페스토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이거 페스토 만들어서 오늘 저녁 때 새우 굽고 스파게티 해서 이렇게 파스타에 버물버물 해서 먹을 거예요. 요거부터, <laughs> 요거부터 한번 꺼내볼게요. 제가 요 레몬 소금 만들 거예요 하니까 만들고 나서도 좀 꽤 많은 분들이 와, 살짝 튀었다. 꽤 많은 분들이 이거 어떻게 사용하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처음 만들어 보는 거라서 잘 모르지만 레시피에서 보니까 그냥 레몬하고 소금이 들어가는 레시피라면 어디든지 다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라고 하더라고요. 그냥 뭐 냄새는 별, 별 다른 냄새도 안 나고 그냥 상큼한? 상큼한 레몬 냄새가 나요. 그리고 제가 안에 과즙, 과육 이런 거 다 사용을 했거든요. 그런데 거의 껍질만 남았어요. 우선 맛을 잘 모르니까 너무 많이 넣기는 그렇고 요거 두 개, 제가 이거 사분의 이 조각씩 내서 넣었거든요. 요거 두 개만 헹궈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육 주가 지났기 때문에 저는 지금은 냉장 보관하고 있어요. 지하실에서 이때까지 보관을 했는데 괜찮기는 했지만 그래도 혹시나 싶어서 어, 이제는 계속 냉장 보관하면서 사용을 하려고요. 요거는 살짝 헹궈 보겠습니다. 요 마늘종 페스토 레시피는 뉴욕타임즈 앱에서 발견을 했어요. 그리고 원래 레시피에는 해바라기 씨를 사용을 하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집에 월넛이 있어서 walnut을 사용을 할 거고 레몬즙을 한 개 사용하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대신에 요거 씻어서 물기를 제거를 해준 레몬 소금, preserved lemon을 사용을 할 거예요. 이거 제가 레몬을 살짝 맛을 봤는데 그냥 좀 상큼하면서 <laughs> 그냥 상큼한 소금 맛이에요.
그리고 원래 레시피에는 바질을 사용을 하라고 되어 있는데 저는 바질은 사용을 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소금도 이 레몬이 좀 짜기 때문에 따로 소금은 넣어주지 않을 거예요. 이게 뭔 맛이지? 약간 써요. 왜 쓴지 모르겠는데 약간, 약간 써요. 마늘, 마늘이, 마늘, 마늘쫑이 좀 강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맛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바질을 안 넣어서 그런가? 제가 이거 리뷰에 보니까 마늘쫑 맛을 꼭 보라고 하기는 하더라고요. 마늘쫑이 좀 강하면 좀 쓴맛이 날 수도 있다고 하던데 저는 마늘쫑이 좀 강한 것 같아요. <laughs> 좀 쓴맛이 많이 납니다. 우선 바질을 넣지 않을 계획이었는데 텃밭에 가서 바질을 조금 따와야 될 것 같아요. 생각보다, 생각보다 조금 많이 써요. 이걸 넣는다고 뭐가 달라질 것 같진 않기는 하지만 조금 덜 쓰긴 한데 여전히 써요. 얼마 전에 동생이 이 시즈닝을 선물로 줬거든요. 그래서 요거 한번 사용해 보려고요. 이게 원래 립에 사용하는 시즈닝인데 rib, 치킨, pork, shoulder, 그리고 brisket, fish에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해서 요거 한번 사용해 볼 거예요.
아까 만들었던 페스토가 살짝 썩기 때문에 조금만 넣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냄새는 좋은데 음! 무맛이에요. 생각보다 막 이렇게 엄청 그냥 페스토를 그냥 먹었을 때보다는 쓴맛이 별로 안 올라와요. 근데 냄새는, 냄새는 레몬 향도 살짝 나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저녁은 스팀 아스파라거스, blackened 새우랑 페스토 파스타랑 이렇게 먹을 거예요.
So this is your lemon.
Mm-hmm. Was it lemony?
You can tell there's lemon in it.
Is that weird?
Um, no, no, it's fine.
Really? Hmm.
You can't tell it?
No, I can taste it. I thought it was really bitter. Not that bad.
Mm. We're eating it.
Okay. That's actually really positive note. I was really expecting that you're saying, guys, we're gonna, uh, we're gonna find something else to eat today.
This is not edible. No.
They say it was acquired taste.
Yeah, I don't know. I think it's fine.
Hmm.
Ethan, Evelyn, do you guys like the pasta?
Mm-hmm.
Oh,
It kind of like like
Hmm?
well, it's not bad.
it kind of like runny, but I still like it.
Yeah.
You still like it? Oh.
Pasta reviver, or someone that doesn't like pasta. I bet they'll like this.
Mm. It also have garlic scape that we harvested in our garden.
Garlic. That was like herbs.
Garlic is vegetable.
Is it tomorrow that the weather starts getting really hot?
Mm-hmm.
Yeah, so my so my gym teacher said it'll like my P E teacher said it, we might be like a heat wave sort of thing, so we'll have to stay indoors.
Like ninety. Mm-hmm.